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입니다. 오늘은 2021년 대전 첫 아파트 공급에 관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예정되어 있던 한신더휴 리저브, 선화동에 위치한 한신더휴 리저브의 분양 소식이 아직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2월 달에 분양 예정이라고 했는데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청약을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갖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또 하나 2월 9일 날 발표된 허그의 고분양가 심사제도 개선안이 이 대전 첫 분양인 한신더휴 리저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제 의견 말해보겠습니다. 선화동에 위치했죠. 하늘채 스카이앤 바로 옆에 세 개 동으로 지어집니다. 49층, 46층, 42층, 총 세대수는 418세대, 그리고 7576세대, 30평대로 예상되는 7576하고 84가 같이 공급이 됩니다. 공급 세대는 84가 조금 더 많은 편이고요. 7576제곱미터, 전용 7576도 좀 많은 편입니다. 며칠 전에 발표된 <clears throat> 기관 추천 특별공급 내용입니다. 보시면 세대수가 418세대라는 거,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가 2021년 2월 25일 날 나온다는 거 예상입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접수가 3월 16일이라고 한다면 1순위 청약은 3월 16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 2월 달에 분양은 이제는 안 될 것 같고요. 3월 분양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전 분양과 달라진 점 보시면요. 2022년 1월부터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소득 요건이 좀 완화됐죠. 우선 공급은 130% 이하에서 이제 공급되고, 이거보다 이제 소득이 많았던 분들이 워낙에 불만이 많았다 보니까 일반 공급 160% 이상, 그러니까 특별공급 소득 기준을 160% 이하까지 좀 확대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양권의 주택수 포함은 2021년 1월 이후로 계약하는 분양권 같은 경우는 주택수에 포함되죠. 이것은 다른 주택을 팔 때 주택수에 포함돼서 중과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고, 비과세 요건에 맞나 안 맞나를 보는 것이지, 이전부터 분양 시장에서는 분양권은 2018년 12월부터 주택수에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주택으로는 예전부터 안 됐던 거고요. 또 하나 민영 아파트의 생애 최초 특별공급 7%가 이전에 하늘채 스카이앤 할 때도 됐었죠. 그러니까 요번에 분양 틀려진 점 요 하나 딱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상황입니다. 2월 22일부터 시행될 고분양가 심사제도 개선안 한신더휴가 포함될까 포함되지 않을까. 우선 어떤 내용이 바뀌었나 보겠습니다. 이전에 HUG에서는 인근지역 1년에 분양이 있었으면 그 분양 직전 분양가를 넘지 못했고, 1년 내에 인근지역이 없었으면 직전 분양가의 105%까지만 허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세가 많이 상승을 했다고 하더라도 바로 직전 분양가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낮은 가격에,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2021년 2월 20일부터 바뀐다는 겁니다. 주변 시세의 85에서 90% 상한으로 분양단지 한 곳, 입주단지 한 곳을 선정하여 기존 주택시장 시세를 반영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인가? 우선 단지 규모가 큰가 작은가? 요거는 이제 하늘채 스카이앤만, 한신더휴 리저브하고만 비교해보면 하늘채 스카이앤이 998세대로 훨씬 크죠. 2배 이상의 단지 규모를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분양가 심사제도 개선을 한다 치더라도 이전 분양가를 넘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건폐율은 두 개가 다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거의 비슷하고 주상복합으로 지어지니까 비슷하고요. 그리고 사업 안정성, 신용등급과 시공능력 평가 순위를 보는데, 제가 신용등급은 두 회사가 어떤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시공능력 평가 순위 같은 경우는 코오롱이 2020년 기준 19위, 그리고 한신이 20위다 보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단지 규모 면에서는 한신더휴 리저브가 더 작다 보니까 이렇게 이 심사제도 개선안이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하늘채 스카이엠 분양가와 비슷할 거로 보여집니다. 물론 안 될 가능성도 많다고 봅니다. 이게 어제 찍어본 건데요. 아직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분양보증 신청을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한 내역이 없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2021년 2월 19일 날 제가 찾아본 건데요. 아직 요거는 한신더휴 리저브는 아직 분양 보증 신청이 완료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양 보증 신청이 언제 나오냐에 따라 신청은 되어 있는 상태로 알고 있고요. 언제 나오느냐에 따라 갖고 이전 기준을 적용받나 이후 기준을 적용받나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한신더휴 한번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엔 바로 옆에죠. 장점을 말씀드리면 저는 몇 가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엔에 비해서 단지 규모가 작다는 건 단점이 분명하고요. 장점으로 본다면 우선 앞에 개방감, 일조라든가 채광 이런 것들, 그리고 조망 같은 것들이 한신더휴가 더 낫다고 봅니다. 이유는 하늘채 스카이엔은 바로 앞에 하늘채 2차가 들어오고 또 밑에 쪽으로 계속적인 주상복합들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일조와 조망을 가릴 가능성이 많죠. 앞에도 물론 49층으로 지어지는 상업지대이다 보니까 그럴 가능성이 많다고 보면 한신더휴 리저브가 그렇게 일조라든가 조망의 입장에서는 더 나아 보입니다. 또 하나는 선화초등학교까지의 거리입니다. 한 도보 3분 정도 걸리다 보니까 하늘채 스카이보다도 가깝고, 또 하나는 지하철역의 위치도 멀지 않습니다. 한 13분 정도 걸리다 보니까 다른 구역들보다 좀 나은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근에 지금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대부분 상업지역에서의 재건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상업지역에서의 재건축인데, 보시면 선화 1구역, 선화 2구역, 삼성 1구역, 은행 1구역들이 대부분 49층, 은행 1구역 같은 경우는 75층까지 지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세대수들이 보시면 대부분 뭐 1500세대 이상, 삼성 1구역 1600세대, 은행 1구역은 3000세대가 넘다 보니까 이것들이 주위의 주거 환경에 끼치는 영향은 되게 막대할 것 같고요. 하지만 워낙에 큰 물량들이 인근에 나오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개선된다는 점은 득이 될 수 있지만, 워낙에 인근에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쏟아진다는 거, 그리고 상업지다 보니까 오피스텔 물량도 상당하다는 것은 이렇게 작은 단지인 한신더휴 리저브의 입장에서는 조금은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중학교들은 한밭중, 보문중, 중앙중, 대성중, 충남여중, 호스톤여중 굉장히 넓게 분포되어 있고요. 이런 중학교 학교군은 추후 이쪽이 재개발이 완료되고 이쪽에 있는 상업지역의 오피스텔이라든가 지금 지어지는 주상복합들이 이쪽에 완성이 되면 아마 좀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 인근에 초등학생, 학생 수가 워낙 적다 보니까 이렇게 넓게 초등학교를 분포시켜 놨는데요. 앞으로 좀 좁아질 것 같습니다. 좀 확대해서 해서 보면요. 한신공유 공영에서 하는 한신더휴 리저브의 앞에 부분이 높은 건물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쪽에 어떤 업체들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이쪽에 있는 것들은 가려질 수도 있겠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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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상가동입니다. 요렇게 건설되다 보니까 이쪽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조금 가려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럼 당첨 점수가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면요. 하늘채 스카이엔 당첨 점수가 상당히 높았죠. 저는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높았던 걸로 기억되고요. 보시면 대부분 최저 점수가 41점 이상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기 있었던 84 B타입이 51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최고점은 69점 이런 분들도 넣었다는 게 저는 좀 의외였습니다. 좀 나은 공간들이 있었을 텐데 아마 선화동 지역에서 오래 거주했던 분들이 넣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 이 점수가 보시면 예전에 이거 전에 분양했던 용산 호반 서밋 아파트 3블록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입니다. 물론 뭐 40점, 46점이었다 보니까 이거보다는 용산동 호반 서밋이 높긴 했지만은 굉장히 좀 높은 점수로 예상외로 높았고요. 그렇다면 한신더휴 리저브는 저는 이것보다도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도 않을까 싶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세대가 좀 적은 거, 또 하나는 개방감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역세권과 초등학교가 좀 더 가깝다는 거, 이런 장점, 그리고 2월 9일 날 허그의 분양 보증심사 제도 개선안으로 인해서 앞으로 분양가가 높아질 것에 대비해서 여기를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넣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후 아파트 분양 공급 계획 보면요. 대전시에서 약 아파트 3만 호, 조합원 물량 제외하고 2만 1,000호 정도가 올해 쏟아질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군데만 보지 마시고요. 자기의 점수를 잘 생각해서 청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청약하는 게 예전에 대학능력시험 보고 뭐 어느 과에 넣을 것인가 이런 눈치작전 같이 눈치게임 같이 지금 현재 아파트 분양에서의 가점을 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눈치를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보시면요, 동구가 일반 분양 28,899세대, 중구가 5,521세대, 요번에 하나 한신더휴 리저브 포함입니다. 그리고 서구가 5,858세대, 유성구가 3,000세대, 대덕구가 1,470세대로 총 21,000세대 정도가 일반 분양되니까 많은 분들이 잘 현명하게 판단하셔갖고 나한테 맞는 가점, 나한테 맞는 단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대전 첫 분양 계획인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분양에 대한 정확한 내용들은 분양사무소에 연락을 해보시면 알려줄 테니까 그쪽으로 한번 연락해 보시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